여보, 요즘 뭐 허리가 많이 좋아진 것 같아. 예전에 굉장히 안 좋았잖아.
음.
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좋아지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.
음.
어떻게 좋아진 거야?
이제 다쳐가지고 허리가 많이 안 좋았잖아. 그래서 내가 수영하면서 하다가 어, 거기 잘릴까봐 <laughs> 어, 뭐 트레이너 뭐 허리도 관리할 겸 뭐 돈도 벌고 이제 트레이너로 관리 이렇게 저걸 했지.
응. 음.
어, 근데 운동으로 해결될 줄 알았는데 운동으로 이제 해결이 안 된 거잖아.
음,
근데 우연히 이제 유사나 만나가지고 그 원인을 내가 알아냈지.
음,
어, 도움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알아냈고.
음.
어. 그래서 허리가 괜찮아지려면 일단 세 가지. 세 가지만 잘하면 돼. 세 가지.
음,
어. 이 세 가지가 안 되기 때문에 허리가 안 좋아지는 거지.
음,
예. 첫 번째는 뭐냐면 자세야, 자세.
음,
어. 자세가 잘못되면 뭐 꾸부정하거나 물건을 앞에서 무겁게 계속 허리로만 들거나 이러면 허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거 아니야.
음,
그럼 허리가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지. 두 번째는 어, 내 몸에 필요한 영양분, 예를 들어서 뭐 허리에 필요한 영양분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어, 뭐 들어가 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허리가 부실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, 어, 세 번째는 어차피 뼈나 관절도 다 근육으로 싸고 있기 때문에 근육이 잘 어느 정도 단련되지 않으면 어, 흐물텅해지게 되면 또 무너지게 되는 거고, 이 세 가지가 안 됐기 때문에 허리가 안 좋아졌다라고 하면 이 세 가지를 잘하면 돼요.
음. 음, 음. 음,
어, 그래서 자세 같은 경우는 일단은 허리가 이렇게 S자 만곡을 그릴 수 있게끔 이게 바나나 커브라고 하잖아.
음. 음,
이렇게 허리를 계속 넣어주고 어깨 펴주고 앉아있을 때건 서 있을 때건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, 물건을 들 때도 허리를 숙여서가 아니라 다리를 구부려 가지고 물건을 들거나 이게 생활화돼야 돼.
음. 음. 음,
어, 다행인 거는 나는 허리를 다쳐서 허리가 안 좋아졌지만 자세는 그래도 운동을 계속 했기 때문에 괜찮아서 그거는 이제 괜찮아졌었고, 두 번째는 어, 허리도 이제 관절이잖아.
음.
관절에는 관절낭이 있어. 이 관절낭이 빵빵한 공으로 채워져 있어야지만 관절이 잘 이렇게 버텨주게 되는데, 이게 무너지게 되면, 자, 아까 얘기했다시피 자세가 안 좋거나 뭐 무게, 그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런 것들이 있게 되면 이 빵빵한 공이 이렇게 무너진다고.
음. 음,
그럼 관절이 빵빵 이게 이렇게 잘 버텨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흐물텅 묻혀주는 거지.
음,
협착이라던가 뭐 측만이라던가 이렇게 틀어진다고. 그러면 어떻게? 자, 일단은 관절낭이 깨끗한 물이 차 있는 땡글한 이제 탄탄한 공이라고 하면 이게 안에 있는 물이 혼탁해지고 그, 어, 영양분이 이제 잘 안 돼서 얘네들이 막이 얇아지나 그러면 이렇게 무너질 거 아니야.
음,
그러면 그 안을 깨끗하게 해주고 그거를 잘 지탱해 줄 수 있는 영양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뭐 유해해서 어떤 공격이라던가 하는 것들을 잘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영양소들을 잘 넣어주게 되면 이 공은 무너지더라도 다시 이렇게 빵빵하게 돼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리프팅이 된다는 얘기겠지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관절을 싸고 있는 게 다 근육이기 때문에 근육 운동을 잘 해주게 되면 어, 관절을 잘 보호해주고 지탱해주면서 어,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지.
음,
예.
음.
그러니까 내가 이 세 가지를 잘한 건. 음.
어, 그러면 또 많은 분들이 자기처럼 허리에 대한 건강 걱정 안 해도 되겠네?
음. 그렇지. 어.
음,
근데 이게 단기간에 되느냐 그건 아니거든. 어, 어, 그렇지.
음, 사람의 몸 상태에 따라 좀 다르겠어?
어. 허리는 아팠다가도 어, 좀 괜찮아지게 되면 통증을 못 느끼니까 또 자세나 이런 것들이 틀어지고 하거든.
음,
그래서 항상 그것들을 인지를 하고 좀 오랜 기간 동안 자세도 똑바로.
음, 음,
그렇지. 어. <laughs> 그렇게 어, 물건을 들 때도 항상 어, 그렇지.
음,
어, 그렇지.
음, 이렇게 들면 안 된다는 거지?
어.
음,
그리고 이제 관절낭을 깨끗하게 해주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냐면 오메가쓰리라던가 이런 것들로 노폐물 잘 빼주고, 또 관절에 이제 좋은 글루코사민 잘 넣어주고, 또 그걸 막 공격해서 염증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일으키는 그런 유해 이런 것들을 저거하기 위해서 뭐 항산화 비타민, 항산화 미네랄 이런 것들을 잘 넣어주고, 그리고 근육 운동도 막 허리에 필요하다고 해서 막 역기들은 뭐 데드리프트라던가 백 익스텐션 이런 것들을 하지 말고 코어 운동, 어, 자세가 많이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코어 근육을 잘 운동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점차적으로 해 나가게 되면 어, 허리 건강은 어, 잡을 수 있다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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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진짜?
어.
어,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 보고 도움받았으면 좋겠다. 그치?
그러니까 어, 남자는 허리인데 <laughs> 내 허리가 허리가 안 좋으면 이 자존감도 무너져요.
그러니까, 남자는 허리였는,
<laughs>
그래, 그래. 그 이젠 좀 자존감 좀 올라갔어?
어, 그럼 그럼 남자는 허리인데.
그, 한 십 년 동안 어? 자존감이 무너져 있다가 올라왔네?
그럼.
축하해.